예, 금형 모델링 이 차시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일 차시에서 어, sprue bush와 로켓 링에 대한 금형 부품을 완료하였습니다. 그리고 각종 부분에 대한 부분들을 완료하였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은 가이드 핀을 부분을 한번 하여 보겠습니다. 어, 몇 개의 부분을 만들어 놓겠습니다. Insert guide pin, guide bush, 그 다음 return pin, stop pin, 볼트 원, 볼트 투, 볼트 쓰리, 볼트 포, 볼트 파이브, 볼트 식스. 아, 여기까지 일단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름이 한 개씩 먼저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가이드 핀으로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가이드 부시, 이 부분은 return pin, 이 부분은 stop pin으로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만들어 놓겠습니다. 우선 가이드 핀 부분부터 시작을 한번 해볼까요? 자, 가이드 핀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선 가이드 핀에 대한 부분들을 한번 설정하기에 있어서 아, 이러한 부분들을 전부 다 숨기고 어, 코어 플레이트만 에, 불러오겠습니다. 자, 코어 플레이트만 불러오겠습니다. 코어 플레이트에 보시게 되면은, 자, 이 부분에서 작업을 어떤 걸로 하였느냐, 이 부분이 작업을 어떤 걸로 했느냐를 일단 한번 알아보기 위해서 이 부분을 클릭을 한번 해봅니다. 자, 클릭을 해보면은 여기에 에, 지금 작업했던 그러한 부분들이 에, 지금 여기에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러면은 cavity plate에서 작업을 했으리라고 판단이 됩니다. 자, cavity plate에서 작업했으리라고 판단이 되는데, 이 cavity plate를 불러보시면은 보시면은 아, 여기 있네요. 자, 지금 현재 보면은 어, 제가 봤을 때 스케치 팔십 번 스케치 팔십 분 여기 있죠. 예, 여기 맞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을 숨기고 스케치 팔십 분만 예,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에서 예, 작업을 할 때 그럼 어떻게 작업을 해야 되느냐? 여기서도 마찬가지 이렇게 작업을 하셔야 되는데, 이 부분을 작업을 하실 때는 면을 하나 예, 옮겨 보겠습니다. 자, 이거를 어디 이 포인트로 한번 옮겨 보겠습니다. 자, 포인트로 옮기셔서 예, 작업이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 포인트로 옮기시고 우선 상원판의 두께가 얼마인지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자, 상원판의 두께가 오십 밀리미터입니다. 그래서 오십 밀리미터인 것을 기억하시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 가이드 핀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예, 맞죠? 자, 여기서 이 지점에서 가이드 핀이 이십 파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그 턱이 있는 그러한 부분은 이십오 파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십이 점 오 예, 가겠습니다. 아, 제가 잘못했네요. 이게 아니라 길이가 십이 점 오, 깊이는 팔 밀리미터, 예, 안쪽으로 다시 이 점 오 밀리미터. 자, 그 높이가 십, 이십, 삼십, 사십 끝까지 가면 안 되겠죠? 돼 있는 게야 사십오로 예, 하겠습니다. 사십오로 하려면은 이 부분을 사십오로 처리를 하시고 그 부분을 이렇게 처리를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기본적인 예, 부분들이 완료됐는데요. 자, 여기서 구배가 들어가야 되니까 아, 이 부분을 가지고 각도를 어, 대략 이 상태에서 구십 도니까 구십에서 구십 플러스 십오 도로 해서 각도를 조금 주겠습니다. 자, 그 다음 여기를 기점으로 네, 이십, 삼십, 사십 네 등분을 하여 어, 돌기를 조금 주겠습니다. 이 돌기는 기름 홈이 되겠습니다. 아, 이렇게 아마 대략적으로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에 필렛을 처리하겠습니다.
대략 한 삼 정도의 필렛을 예, 주겠습니다. 그리고 예, 이 부분들을 어, 기본적으로 예, 삭제를 하여 주겠습니다. 지우개를 이용해서. 자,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럼 빠져나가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마찬가지 이걸로 예, 돌려보겠습니다. 자, 돌리게 되면은 아, 이러한 부분이 생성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예, 생성되었으면은 이 부분을 예, 아, 제가 이 부분을 너무 크게 했네요. 아마 큰 자, 이렇게 해서 예, 돌리겠습니다. 예, 해주시고, 자, 그러면은 이 부분도 마찬가지 돌려보겠습니다. 이 부분을 카피를 합니다. 어떻게? 유사 패턴으로 카피를 하는데 예, 팔십오 번이 되겠죠. 아, 캔슬. 팔십오 번이 아닙니다. 칠십구 번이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예, 카피를 하였습니다. 예, 가이드 핀들이 현재로서 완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가이드 핀을 완성을 하시고 나면은 예, 가이드 부시 부분을 또 예, 그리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이드 부시로 한번 옮겨 보겠습니다. 자, 가이드 부시 부분을 이렇게 예, 트리로 들어가셔서 마찬가지와 이거와 같은 마찬가지로 예, 다시 작업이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작업을 하시고, 이 부분을 이번에는 자, 가이드 부시가 기본적으로 파이가 얼마인지 예, 이거를 아셔야 되는데 아마도 삼십 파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확인하는 부분에 대해서 어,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잠깐 불러보시고 안쪽 부분에 파이가 얼마인지를 한번 이렇게 보시면은 아, 십오 알이니까 삼십 파이 맞죠? 자, 그래서 다시 좀 숨기겠습니다. 자, 이 부분에 다시 스케치가 들어갑니다. 어디서 보면 여기서 십 파이부터 스케치가 들어갑니다. 십 파이부터 스케치가 들어가서 삼십 파이니까 십오 밀리미터니까 십칠 점 오로 가겠습니다. 아, 십칠 점 오가 아니고 십칠 점 오 마이너스 십 밀리미터가 되겠죠. 그 다음 여기서 길이가 팔 밀리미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길이가 이 점 오 밀리미터. 여기는 제로까지 가지 마시고 제로에서 이 밀리미터 정도 덜어줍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이 밀리미터로 이렇게 작업을 합니다. 그 다음 여기서 이 상태 치수 부분으로 이렇게 아. 자, 이 부분의 치수를 한번 자, 이렇게 해서 구속이 예. 그 다음 이 부분에 필렛을 들어갑니다. 필렛 삼이 들어가겠습니다. 마찬가지 여기도 필렛이 삼이 들어가겠습니다.
자, 그리고 예, 빠져나가겠습니다. 마찬가지 이 부분도 어, 돌려보겠습니다. 자, 이래서 예, 가이드 부시가 예, 완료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 가이드 부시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예, 패턴으로 돌리시면 되겠죠. 자, 패턴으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이 부분을 패턴을 이용해서 어, 돌립니다. 아까 cavity plate에서 가져간 칠십구 번이 되겠죠. 칠십구 번이 패턴으로 이렇게 인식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에 가이드 핀 부분들이 완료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 부분은 아, return pin 부분입니다. Return pin 부분인데 이 return pin도 어, 이러한 방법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할 수가 있습니다. Return pin은 다른 방법으로 한번 그려 보겠습니다. 자, 이 return pin 부분, 부분도 보시게 되면은 야, 기준이 현재 남아 있네요. 지금 현재 팔십육 번이 기준이 되겠습니다. 이 팔십육 번이 기준이 되는데 이 return pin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선 기본적으로 이 return pin이 존재해야 될 부분들은 cavity plate도 아니고요. Cavity plate도 아니고 core plate도 아, 아닙니다. Core plate 아닌데 이 core plate는 return pin 자리가 있으니까 이 부분은 전체를 숨기지 마시고 모델링만 숨기시고 포인트는 그대로 남아있게 만들어 줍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여기 있는 이 부분, 이 부분의 포인트가 우리가 찾고자 하는 포인트가 맞습니다. 자, 그 다음 space 블록 보고 Upper Eject Plate를 클릭을 하시게 되면은 이 return pin이 투입해야 될 위치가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return pin 부분을 하니까 이 return pin 부분을 어, 트리로 들어갑니다. 자, 그 다음 여기서 높이가 과연 얼마 정도 될까? 이걸 아실 수가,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잠깐 core plate를 한번 불러보시게 되면은 전체적인 높이는 얼마가 될 것인가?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백오 밀리미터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return pin 길이가 백오 밀리미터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대로 불러놓고 작업을 할까요? 자, 작업을 한데 이 벽면에서 작업을 하여 보겠습니다. 자, 이 벽에서 작업을 하는데 아무렇게나 이렇게 해서 R이 십오 알입니다. 아, 십오 파입니다. 그래서 칠 점 오 알로 결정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 동심원을 맞춰줍니다. 이렇게 찍으셔도 되고 포인트를 찍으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찍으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찍으시고 이러한 부분을 가지고 백오 밀리미터만큼 하겠습니다. 반대 방향으로 가야 되겠죠. 자, 백오 밀리미터 부분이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딱 맞죠? 자, 그래서 백오 밀리미터를 하시고 그 다음 두 번째 부분을 마찬가지 작업이 들어가는데 칠 점 오니까 칠 점 오에서 이렇게 이 점 오에서 십 밀리미터, 아, 알 십으로 결정을 합니다. 마찬가지 이 부분을 가지고 이번에는 이 파일을 가지고 동심원을 결정하시 보겠습니다. 네, 똑같죠? 자, 그래서 빠져나갑니다. 높이는 팔 밀리미터가 되겠습니다. 팔 밀리미터에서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넘어가겠습니다. 자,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작업이 완료됐습니다. 어떻게 하겠습니까? 유저 패턴으로 돌려야 되겠죠. 자, return bin. 이 두 개 한 개만 돌리면 한 개만 들어갑니다. 컨트롤 키를 삽입해서 두 개를 선택을 하셔갖고 이 부분을 유저 패턴으로 돌리겠습니다. 자, 유저 패턴으로 돌리는데 아까 코어 플레이트에 들어가 있습니다. 팔십오 번이 되겠습니다. 팔십오 번을 가지고 이렇게 돌리시게 되면은 return bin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자, 다음 부분은 스탑 빔 부분으로 넘어가 볼까 합니다. 스탑 빔 부분으로 넘어가는데 이 스탑 빔 부분을 어, 작업은 여기서 하는 게 이 하는 부분이 아니라 이 지금 현재 작업하고 있던 작업되어 있는 여기 있는 포인트, 아까 작업했던 포인트 팔십육 번 포인트 이 부분을 활용합니다. 왜냐하면은 stop bin은 return bin 밑에 존재하니까요. 자, 그래서 이 return bin이 존재하는 부분들은 어디냐면은 bottom clamp plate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고르시고 지금 eject plate 부분들이 사실 필요가 없겠죠. 자, 여기서 그대로 들어가겠습니다.
아, 제가 stop pin에 들어가 있는 부분들에 의해서 stop pin을 작업을 트리로 작업이 들어갔습니다. Stop pin의 부분들은 다이아가 십육 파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이렇게 잡아주시고 이렇게 예, 높이가 오 밀리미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 부분의 파이가 팔 밀리미터입니다. 팔 밀리미터인데 여기는 억지 규모로 보통 들어갑니다. 그래서 일단 자, 억지 규모에 들어가는 깊이는 십 밀리미터로 가겠습니다. 반대 방향이 되겠죠. 십 밀리미터 이렇게, 자, 이렇게 됐습니다. 자, 모양을 보시게 되면은 아, 이렇게 예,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도 마찬가지 이 두 개를 클릭해서 U자 패턴으로 어, 이용을 해서 돌리겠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은 아까 return pin에 작업했던 팔십오 번이 되겠죠. 자, 이러한 부분에서 return pin에 대한 에, 부분들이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어, 이제 작업이 뭐 되는데, 그래서 ejector pin과 ejector pin과 그 다음 sprue lock pin, 아, 이러한 부분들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sprue lock pin 부분을 어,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sprue lock pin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뭐 어떤 부분의 역할을 하느냐. 이 sprue lock pin은 스프루를 노즐과 끊어주면서 그 안에 들어있는 수지를 끄집어내주는 역할을 하는 그런 부분이 sprue lock pin이 되겠습니다. 중간중간에 업데이트를 한번 제가 해주라 그랬죠. 그래서 업데이트를 한 번씩 중간중간 해주시고, 자, 이 부분을 이름을 sprue, 어, sprue lock pin으로 예, 바꾸겠습니다. 자, 이 sprue lock pin 부분들을 에, 거리를 할 때 아까 이 return pin의 거리를 백오 밀리미터로 했는데 다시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bottom core를 불러보시고 그 다음 Up eject 부분을 클릭을 하시면은 여기서 최종적인 높이는 얼마가 되느냐 한번 보겠습니다. 자, 백오 밀리미터 그대로 맞죠? 자, 그런데 여기는 runner가 지나갑니다. Runner가 지나가고 이 runner보다 더 밑으로 들어가셔야만이 처음에 나온 수지가 어느 정도의 cold slug 역할도 겸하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이기 때문에 치수를 약간 조정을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이러한 부분을 어떻게 할 것이냐, 아, 이러한 부분들 있는데 이번에도 이 방법을 그대로 사용을 하겠습니다. Sprue lopping 파이는 이 점 오 파이입니다. 아, 이 점 오 알입니다. 그래서 이 점 오 알을 기점으로 에, 올려보겠습니다. 백오 밀리미터였죠. 그래서 에, 백오 마이너스 runner가 이 점 오 파이입니다. 이 점 오 마이너스 제가 조금 더 해서 오 밀리미터로 하겠습니다. Runner 파이 굵기만큼 했을 때 구십칠 점 오가 나옵니다. 예, 구십칠 점 오로 클릭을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 부분에서 마찬가지 이 부분 오니까 요거는 구 파이가 됩니다. 그래서 사 점 오 이렇게 예, 설정을 합니다. 깊이는 보시게 되면은 깊이가 지금 이게 얼마냐, 예, 이 부분을 한번 보시게 되면은 이걸 클릭을 하시면은 자, 깊이가 육 밀리미터, 육 밀리미터로 되어 있죠. 자, cancel. 자, 마찬가지 이 부분도 육 밀리미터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sprue lopping이 끝나는데 이 lock 기능을 하기 위해서 수동 lock 기능을 어, 채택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core plate를 숨기고 그 다음 bottom plate를 숨겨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어, 이러한 부분으로 작업을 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구십칠 점 오 갔었죠. 자, 구십칠 점 오, 구십칠 점 오 갔는데 여기서 봤을 때 마이너스 칠 점 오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영 점 오만 가겠습니다.
그리고 마이너스 영 점 오 가시면서 길이는 오 밀리미터로 하겠습니다. 칠 점 오에서 마이너스 칠 점 오 마이너스 오. 자, 그래서 이렇게 빠져나가겠습니다. 자, 이 부분을 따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예, 부분을 sprue lock pin 부분을, 예, 처리를 했습니다. 어, sprue lock pin의 예, 부분들이 같이, 예, 들어 있습니다. 제가 이 부분은, 예, 실수한 것 같습니다. 예, 다음 시간에 다시 마무리 짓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 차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